오늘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느헤미야 3장 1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3장 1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함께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여 성별하고 문짝을 달고 또 성벽을 건축하여 함메아 망대에서부터 하나넬 망대까지 성별하였고, 그 다음은 여리고 사람들이 건축하였고, 또 그 다음은 이므리의 아들 삭굴이 건축하였으며, 어문은 하스나의 자손들이 건축하여 그 들보를 얹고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그 다음은 학고스의 손자 우리아의 아들 므레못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므세세벨의 손자 베레의 아들 므술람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바나의 아들 사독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드고아 사람들이 중수하였으나 그 귀족들은 그들의 주인의 공사를 분담하지 아니하였으며, 옛문은 바세아의 아들 요야다야 부소의 아들 므술람이 중수하여 그 들보를 얹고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그 다음은 기브온 사람 믈라다와 메로놋 사람 야돈이 강서쪽 총독의 관할에 속한 기브온 사람들 및 미스바 사람들과 더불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금장색 하레야의 아들 웃시엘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향품장사 하나냐 등이 중수하되 그들이 예루살렘의 넓은 성벽까지 하였고, 그 다음은 예루살렘 지방의 절반을 다스리는 후르의 아들 르바야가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하루맙의 아들 여다야가 자기 집과 마주대한 곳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하스누아의 아들 하두스가 중수하였고, 하림의 아들 말기야와 비압모암의 아들 핫수입 한 부분과 화덕 망대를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예루살렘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헬로헤스의 아들 살룸과 그의 딸들이 중수하였고, 골짜기 문은 하눈과 사노아 주민이 중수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고 또 본문까지 성벽 1000규빗을 중수하였고, 본문은 벡학게렘 지방을 다스리는 레갑의 아들 말기야가 중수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샘문은 미스바 지방을 다스리는 골호세의 아들 살룬이 중수하여 문을 세우고 덮었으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고 또 왕의 동상 근처 셀라목가의 성벽을 중수하여 다윗성에서 내려오는 층계까지 이르렀고, 그 다음은 벳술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아스둣의 아들 느헤미야가 중수하여 다윗의 묘실과 마주대한 곳에 이르러 또 파서 만든 못을 이르나 용사의 집까지 이르렀고, 그 다음은 레위 사람 바니의 아들 르훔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그일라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하샤바가 그 지방을 대표하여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그들의 형제 가운데 그일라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헤나닷의 아들 바웨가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미스바를 다스리는 예수아의 아들 에셀이 한 부분을 중수하여 성 굽이 위에 있는 군기고 맞은편에까지 이르렀고, 그 다음은 삽배의 아들 바룩이 한 부분을 힘써 중수하여 성 구부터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집문에 이르렀고, 그 다음은 학고스의 손자 우리야의 아들 므레못이 한 부분을 중수하여 엘리아십의 집 문에서부터 엘리아십의 집 모퉁이에 이르렀고, 그 다음은 평지에서는 제사장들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베냐민과 핫숩이 자기 집 맞은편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아나냐의 손자 마아세야의 아들 아사랴가 자기 집까지 가까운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헤나닷의 아들 빈누이가 한 부분을 중수하되 아사랴의 집에서부터 성굽이를 지나 성모퉁이에 이르렀고, 우새의 아들 발랄은 성굽이 맞은편과 왕의 윗궁에서 내민 망대 맞은편 곧 시청에서 가까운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바로스의 아들 브다야가 중수하였고, 그때 느디님 사람은 오벨에 거주하여 동쪽 수문과 마주대한 곳에서부터 내민 망대까지 이르렀느니라. 그 다음은 드고아 사람들이 한 부분을 중수하여 내민 큰 망대와 마주대한 곳에서부터 오벨 성벽까지 이르렀으니라. 마문 위로부터는 제사장들이 각각 자기 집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임멜의 아들 사독이 자기 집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동문지기 스가냐의 아들 스마야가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셀레먀의 아들 하나냐와 셀레먀의 여섯째 아들 하눈이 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이 자기의 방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금장색 말기야가 합밋갓 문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여 느디님 사람과 상인들의 집에서부터 성 모퉁이 성루에 이르렀고, 성 모퉁이 성루에서 양문까지는 금장색과 상인들이 중수하였느니라. 아멘.
우리가 교회에서 함께하는 많은 일들 가운데 처음에는 순수하게 하나님을 위하고 또 공동체를 마음에 품고 시작을 하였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그저 일로만 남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 또 그 과정에서 서로의 연약함을 목격하고 또 실망하기도 하고 마음을 닫을 때도 있습니다. 분명 처음에는 순수한 열정으로 시작한 섬김이 어느 순간 버거움과 또 어려운 마음이 가득할 때도 있습니다. 무너지는 그런 속에서 낙담하고 또 어려움을 겪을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렇게 우리가 열심을 다하는 이런 하나님의 일의 본질이 무엇인지, 또 기쁨으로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오늘 함께 읽은 느헤미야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느헤미야와 이 백성들에게는 맡겨진 하나님의 일인 성전을 재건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성전 재건은 느헤미야의 주도로 체계적인 계획 아래에서 진행되었던 일이었습니다. 책임자들은 예루살렘을 여러 구역으로 나뉘어서 여러 백성에게 이 공사를 분담시켰습니다. 그래서 본문 말씀에서는 양문, 어문, 옛문, 또 골짜기문, 북문을 비롯해서 그 주변에 또 성벽을 재건한 사람들의 이름이 세세하게 함께 읽은 것처럼 세세하게 모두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벽 재건은 이와 같이 여러 백성들에게 또 맡은 백성들에게 적절하게 분담이 되어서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백성들은 느헤미야의 지시에 따라서 적극적으로 그 지시에 협력함으로써 성벽 재건이 효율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함께 하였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처음으로 재건된 것은 3장 1절에 나와 있듯이 양문이라고 불리는 문이었습니다. 특별히 이 처음 재건된 이 양문은 제사장들이 담당했다는 그런 특별함을 가지고 있는데요. 당시 제사장들은 이스라엘의 제사, 그런 예배를 담당하고 있었죠. 그래서 당시 무너지고 또 사로잡힌 이스라엘 공동체의 그런 회복의 핵심이 예배의 회복에 있음을 이 제사장들이 양문을 처음 세워 올림으로써 그 의미를 새겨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백성들이 이렇게 성전 재건에 기쁜 마음으로 참여한 것은 아니었는데요. 성벽 재건에 한참 이렇게 한마음 한뜻으로 진행될 것 같았으나 드고아 사람 중에서 어떤 귀족들은 참여하지 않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성벽 재건에 참여하지 않았던 이유는 자신들의 귀족으로서 누리고 있는 그런 안정된 삶에서 힘든 일을 하기가 꺼려졌고 그것을 거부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는 자기들의 그런 사적인 이익을 또 지키기 위해서 어떤 정치적인 결탁으로 그런 성벽 재건에 또 기꺼이 동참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렇게 협조적이지 않은 무리가 있었는데도 이 예루살렘 성벽 재건은 계속되었습니다. 17절에서는 레위 사람들이 눈에 띄는데요. 성전의 업무를 담당하는 이 레위 사람들도 성벽 재건에 참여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느헤미야의 주도로 이루어진 이 성전 재건이 얼마나 많은 백성들의 호응 속에서, 그리고 심지어는 제사를 책임지는 그런 레위 사람들, 또 성전을 또 책임지는 레위 사람들까지 함께 나와서 성벽 재건 그 공사를 함께 했음을 볼 수 있는 그런 대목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은 많은 사람의 헌신적인 참여를 통해서 지속되고 성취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지속성입니다. 느헤미야가 지휘했던 이 성벽 재건은 꾸준하게 계속해서 어떤 방해와 또 그렇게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었음에도 꾸준하게 계속해서 진행되었습니다. 이를 위해서 성전에서 봉사하는 레위 사람들까지 동원되었던 것이고, 이렇게 헌신적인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성벽 재건은 계속해서 진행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공동체에서 함께 하나님의 일을 감당한다고는 하지만 공동체의 모든 인원이 빠짐없이 다 같이 주어진 역할과 또 그 일 속에서 함께 참여하는 것은 아닙니다. 나는 마음의 감동으로 기쁘게 참여하는데 또 누군가는 옆에서 보니까 나보다 그 열심이 덜한 것 같고 또 그렇게 막 내 마음과 같이 참여하지 않은 것 같은 그런 모습을 보면서 이해가 안 되기도 하고 그 모습을 보고 마음에 오히려 실망을 하기도 하고 힘이 빠질 때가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나 사람마다 그 마음의 속도와 살아가는 방식은 모두 다르기 때문에 나의 열심과는 다른 결이라고 해서 그 속도가 다르다고 해서 그것이 우리 공동체 안에서 잘못되거나 고쳐져야 될 부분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함께 기쁨으로 참여할 것을 권할 수는 있지만 그것을 강제할 권리는 아무에게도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역에 참여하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 공동체 안에 있어도 낙심하지 말고 우리가 지속적으로 우리에게 맡은 바들을 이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모든 사람이 같은 태도를 보이는 것은 아닙니다. 기쁨으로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있기도 하고 또 적극적으로 나서지는 않지만 조용히 자기의 일을 묵묵히 또 성실하게 자기의 자리에서 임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공동체 안에 다양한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늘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열정이 뛰어나서 분위기를 뜨겁게 만들어주는 사람이 있고 또 말은 없고 조용하지만 묵묵히 또 자기 자리를 지키는 성실한 사람, 그리고 믿음이 이제 막 자라기 시작해서 주변의 믿음의 선배들을 보면서 많이 배우고 또 성장해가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다양한 사람들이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우리는 균형을 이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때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강조하면서 그 은혜에 편승해서 하나님이 다 하시니까 내가 뭘 더 할 수 있겠어 라는 그런 생각으로 은혜를 오해하는 태도로 하나님을 믿고 또 공동체를 함께 세워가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하나님이 맡기신 일을 어떻게 진행할지, 또 우리가 하나님이 맡기신 이 섬김을 어떻게 우리가 체계적으로 진행할지 원칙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만을 강조하면서 우리가 실제적으로 행동해야 될 것들을 대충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100% 하나님의 은혜 위에, 그 위에서 우리가 온 힘과 마음과 또 열심을 쏟아 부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땅히 행동해야 될 것들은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퉁쳐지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내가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으니 그 은혜 위에서 내가 무엇을 열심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될 것인가, 그것을 고민하고 우리가 행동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위에 우리의 열심을 두어야 합니다. 그렇다면은 이 이스라엘 백성과 느헤미야가 하나님의 일로 인식하고 또 진행하는 성벽 재건의 일이었다면은 우리에게는 어떤 일들이 하나님의 일이 될 수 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면 어떤 것들을 떠올리기 쉬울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이라고 했을 때는 공동체로서 우리가 무엇인가 같이 하는 것들을 떠올리기 쉽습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 안에서는 함께 예배하는 것, 또 함께 기쁘게 식사 교제를 또 나누는 것, 또 서로의 기도 제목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는 것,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하나님이 찾으시는 영혼을 보살피고 또 섬기는 그런 전도와 선교와 관련된 모든 것들이 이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는 그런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 안에서 하는 우리의 모든 말과 행동은 모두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영혼들을 향한 그런 사랑과 섬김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렇게 늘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일을 또 참여한다고 하지만 그 속에 어려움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되면서 겪게 되는 그 어려움은 우리가 앞서 살펴본 이런 드고아 귀족들처럼 공동체의 일에 협조적이지 못한 사람들로 인해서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는 나는 나름대로 열심으로 함께 이 주님의 일에 참여하고 있는데 나보다 더 열정을 가진 지체, 그러니까 나보다 더 많이 뭔가 열정을 쏟는 그런 사람들을 보고 나의 섬김을 비교함을 통해서 그것을 통해서 스스로 낙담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어려움들이 있다고 해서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멈추거나 그럼 동참하는데 그것을 부정할 이유가 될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그 어려움 속에서 무너지지 않는 것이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이런 드고아 귀족들이 함께 성전 재건에 참여하지 않더라도 그 안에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면서 꿋꿋이 하나님의 일을 또 감당하는 성실함을 보여주었습니다. 또 이후에 또 여러 사람들의 성벽 재건에 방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또 기도하면서 계속해서 성전 재건을 이어갔습니다. 그런 어려움에도 무너지지 않고 묵묵히 하나님을 바라면서 또 하나님을 소망하면서 나아가는 것이 그런 어려움의 시간을 지나가는 하나님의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일이 우리가 어떠한 행사나 일이 아니라 우리의 또 하나님의 사역이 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교회에서 이렇게 함께 공동체로 진행하는 모든 것들이 어떠한 단회적인 행사가 아니라 또 기쁨으로 참여하는 하나님의 일로 우리가 고백되어지기 위해서는 그 안에서 사랑과 교제가 늘 함께 있어야 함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개개인으로는 자신의 어떤 섬김에 대한 자신의 방향성을 돌아보고 또 타인을 향해서는 긍휼과 사랑의 마음으로 나와는 또 다른 모습을 인정하고 또 긍휼과 그런 사랑의 마음으로 바라봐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말하는 방식 또 일하는 스타일이 서로 달라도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일이라는 이름 아래서 함께 공동체를 이루어 나갈 때 서로를 향한 돌봄과 또 기쁨의 섬김이 그런 풍성히 고백되는 우리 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교회로 부르시고 주님의 한몸 공동체로 우리가 교제의 기쁨을 누릴 뿐만 아니라 함께 우리가 하나님 기다리시는 그런 영혼을 섬기고 또 사랑하는 귀한 일에 동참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열심이 하나님의 은혜 위에서 빛을 발하게 하시고 나의 의, 우리의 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만이 가득한 우리의 말과 행동 그리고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한 분만을 주인으로 모시면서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에도 그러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하루 될 수 있도록 또 그런 예수님을 닮아가는 함께 또 예수님을 닮아가는 공동체로 우리가 바로 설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